일 인 가구로 사는 사람들이 가족들과 사는 사람들보다 사망률도 높고 생활 수준도 낮고 빈곤해지거나 혹은 비만에 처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합니다. 왜 그런가 하고 봤더니 가정을 이루고 사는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규칙적이고 안정적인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가족 구성원 서로가 서로에게 영향을 미치는 거죠. 안정적인 모습으로 말입니다. 학생은 공부를 하고, 그리고 부모는 부모의 역할을 다하려고 하고, 자식을 챙기고, 자식은 또 부모로부터 영향을 받고, 크게 모나지 않는 평범한 삶을 산다라는 거, 이게 별것 아닌 것 같지만 그게 참 소중하고 고맙고 감사한 모습들인 거죠. 그런 모습들 속에 살아가는 겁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어떤 것들을 그려가야 될지 항상 고민스럽고 항상 답답할 수 있죠. 염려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이 서로 가족 구성원들이 생겨서 가족들 서로가 서로를 지지해주고 챙겨주고 위해주고 그러고 살면 그게 삶의 낙이고 그게 즐거움인 것이죠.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게 더욱더 필요하죠. 그런 것들을 추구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살면서 얼마나 더 많은 것들을 또 겪고 느끼고 또 경험하며 살겠습니까? 일 인 가구로 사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고립되기 쉽고 다른 사람들과 교류할 그런 것들도 적고요. 무엇보다도 음주 가무에 그리고 폭식에 몸에 해로운 것들을 많이 이제 접할 가능성이 크죠. 유흥에 빠질 가능성도 크고요. 그런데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요, 잘 따져보면 어떤 삶을 사는 게 현명하겠습니까? 어떤 것들을 추구해야 삶이 지켜지겠냐라는 겁니다. 잘 생각하고 살아가야 되고 항상 되돌아봐야 되고 너무 무리하게 욕심 부리지 않아야 되고, 우리의 삶을 좀 안정적으로 갖춰 나가기 위해서는 그래도 가족을 만드는 게 필요하다고 봅니다. 경제적인 여력이 안 돼서 나는 가족을 만들면 안 된다. 나, 내 몸 하나 건사하지도 못하는데 내가 누구를 책임지느냐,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떨 때는 가족을 구성하려고 했다가 이혼하고 혹은 자식을 낳았지만 자식을 나몰라라 하고 내팽개치는 그런 사람들을 보면 어떨 때는 그래, 책임지지 못하는 그런 행동들을 하는 사람들에 비하면 차라리 가정을 안 만들고 혼자 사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도 솔직히 듭니다. 무조건 가족을 만들어야 되고 무조건 결혼을 해야 된다, 이런 말은 하고 싶지 않습니다. 다만 이제 그래도 자기가 최소한의 책임감을 가지고 있고 누군가를 이제 배려해줄 그런 자세가 되어 있다라고 하면, 그렇다라고 하면 가족을 만들어서 같이 의지하고 같이 힘든 것들을 나누며 사는 게 좋지 않겠냐라고 보는 겁니다. 그렇게 살아가고 또 자식을 낳아서 키우고 살면 또 자식들의 모습을 보면서 또 내가 또 보람이라고 하는 걸 또 느끼며 사는 것이죠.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어떻게 지내는 게 맞는지도 또 생각에 되드리는 겁니다. 삶을 잘 좀 추스려야 되는 거죠. 어떻게 살아갈지, 어떻게 움직이는 게 필요할지도 따져보게 되는 것이고, 살아간다라는 게 참 수월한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쉬운 건 아닌 것 같다라는 거죠. 다들 그렇게 힘겹게 고민하며 사는 것이고, 어떻게 사는 게 또 현명한 길인지 다들 생각하잖아요. 제가 못 모를 때는, 철없을 때는 그냥 혼자 자유로운 게 좋다라고 생각했는데, 나이가 이제 조금씩 들고 이제 몸이 쇠락해지면서 되돌아보면 뭐가 있냐면, 그래도 나와 비슷하게 생긴 나의 자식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 가족이 있다라는 거, 그게 얼마나 고마운 건지 감사한 건지를 이제야 좀 알게 되겠다라는 겁니다. 앞으로도 살아가면서 많은 고충, 많은 어려움들을 경험하며 살겠죠. 따져봐야 될 것이고 고민해야 될 것이고 여러 가지들을 또 궁리해야 될 겁니다. 잘 살펴봐야죠. 잘 따져봐야죠. 이게 뭔가 싶기도 하고 다듬어 나가고 갖춰 나가고 계속 고민도 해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살아가는 게 무엇일지, 어떻게 움직여 나갈 건지 두고 봐야죠. 그래가야죠. 마음 굳건히 먹고 살아가야죠. 좀 더 단단해지고 좀 더 강해지고 좀 더 나아져야 될 겁니다. 살아간다라는 게 뭘지, 또 가족이라는 게 뭘지, 책임감이라고 하는 게 무엇일지 여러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저도 가끔은 힘들다라는 생각, 혹은 그 책임감이 참 무거운 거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보면 또 우리의 부모를 생각하게 되죠. 우리의 부모들은 또 우리를 키우기 위해서 얼마나 고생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앞으로도 살면서 더 많은 고민, 더 많은 걱정을 하며 지내겠죠. 더 염려하고 살 것 같고요. 어떻게든 잘 살아가려고 애써야 될 것 같습니다. 노력도 해야 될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가족이 주는 안정감이 큰 것 같습니다. 특히나 남자들에게는요. 가장의 무게도 크지만 또 가족들이 있어서 또 행복하고 감사하며 살 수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도 합니다. 여러 가지 모습들, 여러 가지 생각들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죠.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어떤 것들을 추구하는 게 맞을까라고 말입니다.
저도 이제 저희 집 애들을 보면 마냥 어리기만 했는데 이제 점점 커나가는 걸 보다 보니까 이제 청소년이고 또 좀 더 지나면 또 성인이 되겠구나, 뭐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잘 이제 봐야겠죠. 항상 버팀목이 돼주고 그네들의 그림자가 되고 싶지만 계속 그럴 수 있을까, 뭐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나이가 들면 저희 집 애들도 또 성인이 되고 또 각자의 삶을 살아가겠죠. 저는요, 그냥 나이든 <coughs> 부모로서의 모습만 이제 하게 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앞으로 살아가면서 살면서 많은 것들을 또 떠올리게 됩니다.
삼백팔십일 번 버스가 잠시 후 도착합니다.
어떻게 살아가는 게 맞을지, 어떤 것들을 거래가게 될지, 뭐 여러 가지들을 떠올리게 된다라는 거죠. 누가 뭘 하든 간에 성실하게 살고 평범하게 무난하게 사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부자가 되겠다고 잘 나가겠다고 함부로 설치되는 거 말고 무탈하게 조용조용 조심조심 지내는 게 제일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살아야, 그래야 삶이 만들어지지 않겠냐라는 겁니다. 그런 것들을 추구하고 그래가며 지내보자라고 이야기하고 싶은 거죠. 그래야 되겠다라고 말입니다. 잘 생각하고 축적하고 다듬어 나가며 지내볼 생각입니다. 그래야 되겠다라는 거죠. 누가 뭘 하든 간에 마음 단단히 먹고 지내야 되겠습니다. 잘 생각하고 살아가야죠. 잘 다듬어 가야죠. 잘 갖춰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마음 굳건히 먹고 지내야죠. 더 노력하고 더 애쓰고 더 다듬어야 될 겁니다. 살아간다라는 삶이라는 게 무엇일지를 잘 좀 따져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럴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누가 뭘 하든 간에 마음을 단단히 먹고 지내야 되는 거죠. 좀 더 강해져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삶을 잘 챙겨 나가보자고요. 잘 다듬어 나가보자고. 마음 굳건히 먹고 말입니다. 더욱더 고민하고 생각하고 갖춰 나가야 되겠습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말입니다. 이상입니다.